현재 진행 중인 너무나 부자연스러운 이 극단적으로 차별하는 재판과 언론의 편파보도, 입법 사법농단까지 우리의 대표인 대통령의 인권이 국민들 눈앞에서 개박살나고 있다는 통탄스러운 사실에 분노했습니다.
맞습니다.
대통령이 말씀하신 반국가 세력이 어떤 짓을 하고 다니는지 분노하였습니다. 29번의 줄탄핵, 예산 삭감, 178번의 탄핵 집회, 부정선거, 박정근, 홍장원, 박선원, 김병주, 박병대의 내란 공작 녹취록과 아다리가 맞지 않는 증언들, 국정원 3차장의 증언 중 충격적인 선관위의 보안 상태, 선관위의 말도 안 되는 형상기억종이라는 말도 안 되는 증언, 그리고 채용비리와 가족회사라는 망언, 국보법 폐지주의, 국보법 폐지 주장과 국회 증언법, 간첩법 확대 반대, 공수처 서부지회의 불법 영장과 영장 쇼핑, 김계리 변호사님이 읽은 민주노총 간첩지령, 북한 간첩지령, 대통령이 구치소가 있는데 시진핑 대통령을 같은 층 연단에 나란히 앉아서 신나서 웃고 있는 우원식 국회의장, 중국 인민들을 위한 연례 행사에 떡하니 있는 민주당 깃발, 그리고 법을 주무르는 단체 우리법 연구회, 가장 좌충이 있다는 문형배의 페이스북 계정 삭제와 TF팀이 써줬다는 대본, 그리고 2019년 문재인 당시 바뀌어버린 법조계에 외국인이 와서 한국인을 판결할 수 있게 한국인을 판결할 수 있게 개정한 법안, 그리고 그 TF팀의 수상적인 한국인이 아닌 듯한 이름 시진핑 연설을 들으며 이빨까지 드러내며 웃고 있는 TF팀 헌법연구관 중 한 명, 그리고 우리는 A웹이라면서 우리나라 개표기를 수출한 나라들의 부정선거가 일어난 연루된 사건들, 이 A웹에 후원한 USAID라는 기관의 중국 우한연구소에 대한 정기적 후원, 미국 고든창 의원이 중국이 우리나라를 장악 중이다, 민주당이 쿠데타와 내란을 벌이고 있다, 미국 매슐렌 의장이 관저에서 대통령을 만나서 들은 선관위는 중국의 화웨이가 장악하고 있다는 말까지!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입에 모두 담기도 힘들 정도의 수많은 기관, 기업, 정치인이 연루된 건지 상상도 하기 힘든 거미줄로 이루어져 있는, 정말 대단할 정도로 어디까지 침투한 건지 소름이 다 돋을 정도입니다.
맞습니다.
민주당은 두려워해야 합니다. 본인들이 건든 게 벌집이라는 것을 미국의 정치까지 건들고 있고 일조하고 있다는 것에 벌벌 떨어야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심지어 대법관의 선관위 겸직으로 인한 현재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도 선관위를 겸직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기 오는 부정선거 증거들 모조리 기각하는 이유는 당신들이 연루되었기 때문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화교 혜택, 중국인 혜택, 이것을 아시는 분들이 여기 모여 있을 겁니다. 여기 오는 도중 갑자기 문득 궁금해서 그게 우리 세금을 얼마나 먹는지 AI한테 물어봤습니다. 이건 추정이지만 일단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는 우리 중도층까지 모두 깨울 수 있는 파격적인 이야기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택 지원, 취업 지원, 결혼 정착 지원, 추가 의료 지원, 출산 육아 지원, 수수료 면제, 공공요금 할인, 세금 감면, 창업자금, 장기요양연금 지원, 대학 장기요양연금 지원, 대학 장학금 및 등록금, 고교장학금, 운전면허 지원, 작년 중국인 건보료 지원 1조 3천억에 헌법연구관들 급여 1320억, 쓸데없는 입법 발의 지원비 총 1년에 167.99조 원이 나온다고 AI는 답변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1인당 320만원씩 이 세금을 의무적으로 납세하고 있다고 AI는 답변했습니다. 320만원입니다. 10년이면 3천만원이 넘습니다. 우리가, 우리 부모님이, 이웃이, 친구가 번 돈이 10년이면 1인당 3천만이, 물가가 오르면 그보다 더 많은 돈이 중국인들에게 상납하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자국민이 아닌 사람이 법조계, 정치계에 앉고 투표권까지 행사할 수 있는 겁니까? 제가 말한 모든 내용들 언론 보도 안 하는 언론인들은 진정 언론인이 맞습니까? 아직도 레거시 미디어를 믿는 사람들은 대통령을 역적이라고 생각하며 당신들로 인해 세뇌돼가지고 TV는 바보박스라고 말하던 세대들이 오히려 그 바보박스에 더 연연하고 있고, 그곳에서 벗어나지 못한 자칭 중도층들은 그래도 개혁은 좀! 이라며 정치 이야기를 회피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을 서부지법 당시가 서울 첫 방문이었습니다. 그 이후 전주 세이브코리아, 헌법재판소, 오늘로 광주 첫 방문까지 네 번째입니다. 저는 집에 있는 걸 너무도 좋아합니다. 누가 나가자 해도 집에 밖에서 내 할 일 하는 걸 너무나 좋아하는 집돌이 그 자체인 청년입니다. 그러나 이 사태를 막기 위해 거리로 나오는 게, 그리고 이 사태를 알리는 게 의무라고 생각이 들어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보내거나 전화를 하고 사태가 이상하다 했지만 효과는 전혀 없었습니다.
3일 동안 PPT를 만들고 대본을 만들어 친구들에게 전달했지만 그 많은 친구들 중 저와 시위를 함께 나갔던 친구는 단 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카톡방에서 퇴출되거나 이야기를 무시당하고 절교당하거나 저보고 취업이 먼저지 않겠냐, 백수로 있을 거냐, 공부 안 하냐, 우리는 바쁜 현대인이라 신경을 못 쓴다는 대답, 또는 더 이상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결국 저들의 싸움이다라며 결국 전선에 서게 되는 건 우리 용감한 국민들 뿐입니다.
맞습니다.
전주 세이브 코리아에서 만난 어르신이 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정치 이야기만 하면 금기시되는 무언가를 들은 것 같다고 얼굴을 찌푸린다고요. 이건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분은 중국이 우리나라를 장악하게 된다면 종교의 자유는 박탈당하며 기독교인들은 죽임당할 것이고 문맹률이 낮은 우리 국민들은 문맹률을 높이기 위해 한글을 금지하고 한글을 쓰는 똑똑한 교육자들을 매수, 세뇌하여 우리를 헛똑똑이로 탈바꿈시킬 것이며 그에 대항한다면 정신병자로 몰려 납치당해 세상에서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미 시작됐습니다. 카카오톡 검열, 인스타 검열, 시위에 태극기만 들고 가도 발작을 하고 서스럼없이 약자에게 폭력을 휘두르고 도망가버리는 경찰, 부정선거 입 까딱만 해도 체포한다 하고 어슬렁죄로 체포하고 자유민주주의의 위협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치 싸움이 아닙니다. 적국의 침략이라는 겁니다. 가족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 미래의 자식들과 이곳을 살아가는 국민들, 그리고 나라를 지켜주는 호국 영령을 위해서 이 의무를 지켜야만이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라가 있기에 내가 있고 기업이 있고 가족이 있고 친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이들을 막을 수 있는 건 대통령님이 말씀하신 우리 국민들밖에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더욱 깨어나야 합니다.
맞습니다.
저들이 멍청해서 저 짓을 저지르는 게 아닙니다. 저들은 우리를 개돼지로 보기 때문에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가족, 친구, 자식, 미래, 자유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절대 반국가 세력들에 의한 우리나라의 좌경화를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싸움을 끝까지 이어나가 저들의 똥무늬 하나도 보이지 않게 할 것이고, 저와 여기 우리 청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낼 것이라고, 승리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야, 이 빨갱이들아! 자유민주주의 참 좋지 않냐? 거기서 그렇게 방해해도 아무도 안 잡아가고 진짜 좋지 않냐?
소리 빽빽 지르고, 어? 마지막으로 오늘 이 선언이 전라도 호남권의 오명과 오해가 사라지길 바라며 우리도 자유민주주의에서 살아가는 국민들임을 밝히고 싶습니다.
전라도 화이팅!
전라도 화이팅!
화이팅!